풀 기능에서 누르고 요게 이제 원하는 파일을 이제 올려놓는 아이콘인데, 업그레이드는 이거 판매하려고 나오는 것 같아.
해도 돼요?
파일 열기에서 사진을 열기 하면 사진이 쭉 들어가고, 원치 않는 사진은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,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놓고, 이 그림과 그림 넘어갈 때 좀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 하는 게 요 아이콘, 여기 이걸 누르면 모두 이렇게 해서 원하는 효과를 보려면 한번 클릭해 보면 그림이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지.
이거 알려주는 거야?
그러면 원하는 효과를 내가 이거 자주 쓸 것 같다 그러면 여기 즐겨찾기 하트 버튼을 누르면 즐겨찾기가 나와. 즐겨찾기 해놓은 거 보면 그냥 가장 기본으로 된 거, 검정으로 살짝 어두워졌다 일어나는 거, 요 사이에다 이렇게 끌어 넣으면 돼. 자, 재생을 눌러보면 네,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고, 만약에 이거를 하겠다 하면 이렇게 클릭해서 넣으면 여기가 재생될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, 편집을 다 했으면 배경음악도 똑같아. 요 아이콘을 눌러서 미디어 파일을 추가를 해서 음악에 있는 폴더를 배경음악, 이렇게 배경음악이 이렇게 들어가면 배경음악이 이 그림 파일 뒤에 들어가잖아. 그거를 이렇게 클릭해서 끌어서 얘랑 같이 놔. 그러면 재생을 했을 때 배경음악에 들어있는 파일하고 우리가 편집한 파일하고 같이 재생이 되는데, 지금 여기 이 마크는 이 재생음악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영상이니까 이건 안 쓸 거니까 이걸 이렇게 누르면 빠져, 없어져. 이렇게 하고 길이는 이제 여기 끝나는 시점에서 잘라. 자를 때 여기를 클릭하면 가위가 없어져. 이 위에 부분을 클릭을 해야 가위가 생겨. 가위 자르고 요걸 선택해야지. 이거를 쓸 거니까 요걸 선택해서 delete, 요 키를 delete를 누르면 없어져. 그 다음에 여기서 사진이 음악이 갑자기 그냥 또 끊어져 버리면 이상하잖아.
이렇게 끊어져 버리니까 여기에다가 다시 이 위에 클릭을 해서 요 톱니바퀴 눌러서 오디오 쪽 해서 페이드 아웃을 한 3초 정도 해놓으면 점점 점점 얘가 줄어들어. 그리고 재생을 한번 해볼까? 소리가 점점 줄어드는 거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내보내기를 하는 건데, 내보내기 할 때는 그냥 좋음에다 놓고 하면 돼. 예상 크기 나오고 시작. 그러면 바탕화면에 새로운 프로젝트, 요게 지금 만드는 거. 엄청 간단해. 자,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다 자막을 넣어야 되는데, 자막은 요 프로그램 뱀믹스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아까 그 파일을 열어주면 돼. 시작하기. <clears throat> 아까 새로운 프로젝트, 아까 요걸 클릭하고 이제 자막에다 놓고 이렇게 넣고, 이 부분에다 자막을 넣을 거다 그러면 이걸 글씨꼴은 요걸로 제일 간단하니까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이거를 내용을 바꿔주는 거야. 이렇게 바꿔주고, 만약에 이 자막을 좀 더, 이게 3초 정도 적용이 되는데 더 길게 하고 싶다, 이 버튼을 그냥 원하는 영상까지 쭉 늘리는 거야. 그러면 여기까지가 자막이 적용이 되는 거야. 끝나면 다른 자막도 적용할 때는 또 똑같이 이렇게 넣어도 되고, 이렇게 해서 인코딩을 하면 되는데, 저장, 동영상 파일 저장 누르고, 여기 이 해상도는 요 해상도가 FHD니까 요걸로 놓고, 여기가 이제 인코딩 할 때 이제 압축률을 선택하는 건데, 그냥 인터넷 업로드로 해놓는 게 제일 좋고, 해상도는 FHD급으로 이렇게만 해서 저장을 하면 돼. 그러면 저장을 하면 얘는 좀 저장 속도가 엄청 느리더라고. 여기에서 시간을 다 잡아먹어.
이거 여러 번 해보면 전문가처럼 영상을 만들 수가 있지. 자, 저장이 다 됐고, 한번 볼까? 그러면 이제 요게 아까 좀 아까 만든 거. 예, 자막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나와. 자막도 그렇고 이 영상이 좋은 게 사진만 있으면 새로 만들면 돼. 또 따로 효과 따로 주고 자막 따로 넣고 같은 영상이 아니라 계속 다르게 인식을 하니까. 지금 보면 이 렉스턴 신차 패키지 하나로 지금 검수, 이거 썬팅, 방음, 언더코팅, 광택 유리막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것도 있고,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한 거. 자막은 아직 안 넣었어요. 지금 신차 검수에서부터 패키지까지 거의 한 4분 정도 되는 영상, 이것도 올릴 거예요.